대한민국의 권력은 입법, 행정, 그리고 무엇으로 나뉘나요? 대한민국 국회의 주요 기능은 무엇인가요? 대한민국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인가요? 대한민국 공무원 직급 체계는 몇 급부터 몇 급까지 있나요? 대한민국의 정부 회계와 행정을 감시하는 기관은 어디인가요? 대한민국에서 국가 예산을 편성하는 주체는 누구인가요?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권한 분배를 규정한 법률은 무엇인가요? 대한민국 국무회의에는 대통령과 누가 참여하나요? 대한민국에서 국민의 고충을 처리하고 권익을 보호하는 기관은? 국민이 공공기관의 정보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규정한 법은?